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은 국민 온라인 쇼핑 플랫폼 쿠팡에서 발생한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건의 진행 상황을 긴급 진단합니다. 현재 경찰 수사가 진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사건의 범행 동기는 여전히 불분명하며 용의자 신병 확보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건의 본질과 파장을 심층 분석하겠습니다. 경찰은 금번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건의 진상규명을 위해 쿠팡 본사에 대한 팔 일간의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이는 사건의 중대성을 방증하며 포렌식 데이터 확보 및 관련 증거물 분석에 주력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현재 수사당국은 이번 사건의 용의자로 쿠팡의 전직 중국인 직원을 특정했습니다. 내부 정보 접근 권한을 지녔던 인물이 유출에 관여했을 가능성에 대해 수사가 집중되고 있으며, 통상적인 개인정보 유출 사건에서 발견되는 금전적 동기나 개인적 원한 등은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아 수사에 난항을 겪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수사팀은 현재까지 용의자의 구체적인 범행 동기를 파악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범행 동기가 명확히 규명되지 않으면 유사 범죄 예방 및 피해 규모 산정에도 복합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용의자의 신병이 아직 확보되지 않아 수사의 장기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건은 기업의 정보 보안 시스템에 대한 전반적인 점검과 강화의 필요성을 다시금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위반으로 쿠팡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이미 십오억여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은 바 있으며, 이는 기업의 정보관리 소홀에 대한 경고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고객 및 배달원의 정보가 대규모로 유출된 선례가 있는 만큼 웹 및 앱 서비스의 로그인 인증 취약점 등 광범위한 보안 개선 조치가 요구됩니다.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건은 장기간의 본사 압수수색과 전직 직원의 용의자 특정에도 불구하고 범행 동기 규명과 용의자 신병 확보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보 유출을 넘어 기업의 윤리적 책임과 사회적 신뢰 회복의 문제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수사당국은 신속한 진상규명을 통해 유사 사례 재발을 방지하고 쿠팡을 비롯한 기업들은 정보보안 시스템 전반에 대한 근본적인 개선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